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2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아멘. 우리는 어제 무고히 사람을 죽이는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는 하나님의 명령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꺾는 것은 곧 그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향해 흉기를 드는 행위와 똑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하나의 무서운 죄가 있음을 배우게 됩니다. 그 죄 역시 사형에 해당하는 크고 무서운 죄입니다. 먼저는 부모를 구타하는 죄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나 주변 사람들의 말을 통해 부모를 때리는 사람들을 종종 듣고 보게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부모를 때리는 행위가 얼마나 무서운 범죄인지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죄는 사형에 해당하는 죄입니다. 오늘 말씀 15절을 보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때리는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세우신 법입니다. 죽이되 반드시 죽이라는 것입니다. 절대로 살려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를 구타하는 죄만 이렇게 큰 것이 아닙니다. 17절을 보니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반드시 죽여야 한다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저주하는 자는 히브리어로 카랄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는 부모를 업신여기다, 욕하다라는 뜻입니다. 부모를 학대하거나 구타하는 죄는 물론 업신여기며 조롱하는 자도 사형에 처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죽이라고 명령하심으로 이런 사람을 절대로 살려두지 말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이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효도가 인간에게 주어진 제1의 계명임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2장 20절을 보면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여호와의 주권을 모독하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여 다른 신을 섬기는 자를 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부모를 학대하는 자, 부모를 업신여기는 자도 사형에 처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부모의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까지 높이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토록 부모의 권위를 하나님의 권위까지 높이시는 것일까요? 부모는 창조의 대리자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낳아주신 데서 하나님의 대리자가 됩니다. 부모는 섭리의 대리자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길러주심에서 하나님의 대리자가 됩니다. 부모는 심판의 대리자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바로 기르기 위하여 잘못하면 이를 징계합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칭찬과 심판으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것처럼 부모는 자녀에게 사랑과 회초리를 들어 이끌어 주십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부모들의 소리는 하늘의 소리니라. 부모들은 그들의 자녀에게는 하늘의 대리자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부모는 우리가 가장 먼저 가장 큰 존경과 효를 베풀어야 할 대상입니다. 이런 부모님께 불효를 범하는 자는 곧 사형에 해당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를 위해 희생하시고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믿는 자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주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하시는 분은 우리 부모님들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인신매매하는 자를 사형에 처하라고 말씀합니다. 16절 말씀을 보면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는 사람을 노예로 부리거나 팔아먹을 목적으로 유괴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이런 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처럼 유괴를 사형에 해당하는 심각한 죄로 규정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유괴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을 따라 존귀한 자로 만들어 놓은 인간을 짐승이나 물건과 같은 비천한 존재로 전락시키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을 유괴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를 이용해 돈을 벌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유괴하는 자에게 사람은 단지 돈을 받고 팔고 사는 짐승이나 물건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을 유괴하는 행위는 인간을 존귀한 존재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의지를 짓밟는 신성 모독적 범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찌 사람을 유괴해서 팔아먹는 자가 극형을 면할 수 있겠습니까? 유괴범의 극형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한때 우리나라에서 인신매매범들이 판을 칠 때가 있었습니다.
남의 딸을 납치해서 환락가에 팔아넘겼습니다. 대학생, 고등학생, 중학생, 초등학생까지 가리지 않고 납치하여 인신매매하였던 사건이 우리 사회를 떠들썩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인신매매가 현대에만 성행했던 것은 아닙니다. 성경에서도 인신매매 사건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팔아넘긴 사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먹은 사건 역시 인신매매에 해당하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성경이 역사적 흐름을 기록하기 위해서 기록한 대표적인 사건이고 그 밖에 수많은 인신매매 사건을 지구촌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봅시다. 자기의 딸이 인신매매 난에 끌려간 후 소식이 묘연해졌습니다. 그 딸이 어떤 생활을 하고 있을 것인가 생각하며 사는 부모의 심정은 어떻겠습니까? 이는 곧 살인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행복했던 가정이 하루아침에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온 가족의 인생이 한순간에 망가져버리기 시작합니다. 당사자가 겪는 절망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악한 행동을 하는 자들을 향해 반드시 죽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그런 자들을 살려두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을 향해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죄악이 수그러질 줄 모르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사형에 해당되는 죄악들이 매일매일 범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시대가 하나님을 향해 도전하고 있으며 대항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난 사람부터 주님의 향기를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어두운 이 시대를 빛으로 밝혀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 한 분으로 어둠의 세상에 빛이 밝혀졌고 생명이 들어왔습니다. 이제는 나 한 사람으로 인해 내 가정이, 내 이웃이 밝아지고 그들에게 생명과 축복이 전해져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믿는 자의 사명임을 기억하고 이 사명 잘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